서버에 접속을 해야 돼요. 이건 유아이피씨거든요.
예. 예, 예.
여기에 원격 데스크탑 접속이 있어요.
예, 예.
이걸 눌러보시면 이게 지금 서-, 메인 서버 아이피거든요. 이 뒤에 있는 장비예요.
아, 예, 예. 네.
이걸 연결을 눌러보시면 모니터 없죠. 그럼 이렇게 서버 화면이 나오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러면 이 우측 하단부에 이렇게 우편함 모양처럼 엠디엠이라는 게 있어요.
예, 예.
아니면 여기도 있고요.
네.
이제 여기 여기 데이터베이스 매니저거든요.
아, 네, 네. 예, 예.
요거를 이제 더블 클릭해 보시면 이런 창이 나오거든요.
네, 네.
요 위에서부터 요 탭은 이제 현재 저장되어 있는 공간하고
아따, 얼굴이 잘못했네.
예, 예.
현재 이제 트렌드, 알람, 이제 감사 추적,
그거 얘기 들었어요?
예.
reporting 이런 식으로
공조기업체에서 실외기 고장나는
그 말이 안 돼, 그게요.
저장이 돼 있다라고 표시가 돼 있는 거고요.
진짜?
예.
네, 네.
그
제습, 제습,
풀이 백 퍼센트예요.
온도 온도 편차를 줄여놓고 쓰라고 했는데
네.
풀이 이 서버의 한계가 백 퍼센트에서 얘가 지금 트렌드가 쌓이는 게 용량이 이제 영
온도 편차를 줄이면 실외기가 더 자주 돌 건데.
제습이, 제습이 되고 있는데
점 영오 퍼센트 정도 쌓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 예, 예, 예.
가습 밸브가 열려 있다 이 얘기.
십 년, 이십 년 더 쓰실 수도 있고.
예.
메인터넌스는 지우는 거예요.
아예 제가 계속 시켜봤는데
아, 네.
지우는 거.
제습되고 있는 상태에서는 가습 밸브가 항상 제로였고요.
기준점. 여기는 이제 current month는 이번 달 걸 남겨놓고 지운다라는 뜻이고요.
그다음 온도가 낮, 그러니까 습도가 높으니까
아,
요거는 저번 달 것까지 남겨놓고 다 지우는 거.
그 실외기가 돌았고 실외기가 도니까 또 온도가 떨어지니까 난방 밸브가 열리는 거예요.
이제 어느 숫자까지 남겨놓고 다 지울 거냐는 기준점이에요. 이제 어떤 걸 지울 건지는.
이거는 용량이 꽉 찼을 때
가습 밸브는 제로였어요.
그쵸? 용량이
제가 계속 봤어.
지우는 아,
깠으니까 사실상 쓰실 일은 없어요. 요즘에는.
네, 쓸 일이 없을 것
그러네요.
예, 영 점 영오
같아요.
그런 저희가
퍼센트니까.
음, 네.
그렇게 어수선하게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업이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잘 좀 봐주세요.
예.
네, 그
백업 전체적으로 다
남자 그거 물 안 나오게 해놨다?
어떻게 하시나요?
체크를 해주시고,
음,
저장?
이게 지금 백업되는 경로예요.
똑같이 했어.
저장소요?
예, 백업되는 경로예요.
네.
이건 뭐 카피해 두시고 여기서 이렇게 백업을 누르시면
아,
네, 한번 이거 한 거밖에 없어. 근데 다쳤어.
아, 그래요? 다쳤어요. 능력자시네요.
잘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예, 이거 백업되는 저 경로가 나와요.
이게 그 백업 기간을 따로 설정할 수는 아, 없는 거예요?
없어요. 예.
수시로 해야 되는 거네요? 필요할 때?
수시라기보단 에스오피에 관리 중에 있으시지 않았나요?
저희가 일 년에 한 번, 네.
예.
네, 필요할 때마다.
그러면 그 백업 한 거에서 그 일 년치를 저희가 이제 그 찾아서 아, 보관만요?
계속 그냥 보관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시면. 예, 이거 보관하시는 거잖아요.
예, 보관이에요.
나중에 restore도 할 수 있는데 이 restore라는 게 사실상 제가 고장났을 때나 그런 거지, 쓰고 있는 상황에서 얘를 restore를 하면은 예를 들어서 어, 오늘 백업을 했어요.
아, 예, 예. 예, 예. 네.
내일 restore를 하면은 오늘 백업된 시점부터 내일 restore하는 시점까지 트렌드가 없어져요.
예.
그러니까 얘가 덮어 씌우는 게 아니라 날리고 쓰-, 넣는 거예요.
아,
그냥 현재 있는 걸 날리고 기존에 있는 백업 파일을 넣는 거예요. 덮어 씌우는 게 아니라.
아, 예, 예. 예, 예.
그렇게 되는구나.
아, 리스트화를 하면요.
네. 백업이 완료되면 이렇게 뜨거든요.
Select.
예.
그럼 아까 그 폴더에 가보시면 오늘 날짜 여기 이렇게
이십오 일 그건가요?
예, 이십일 공오 이게 백업 파일이에요. SQL 백업 파일이에요. 마이크로소프트
아.
그게 처음 처음부터 지금 현재까지의 그 데이터를 백업한 건가요?
SQL 데이터예요. 네.
네.
하나씩 다 있어요. 얘는 감사 추적, 아까 그 알람 이벤트 알람창 나왔던 거 있잖아요.
아.
네.
이제 그거에 대한 백업, 이 historian 디비가 트렌드, 트렌드 데이터, 뭐 이건 analytics, 뭐 reporting, metrics 뭐 공간 이거 UI 관련된 건데 그런 식으로 이렇게 다 있어요.
그럼
요것만 카피를 하셔서 여기다 뭐 외장하드를 하나 놓고 날, 뭐 연도별,
네. 네. 예.
날짜.
월별 해갖고 거기다 저장을 해두시고 보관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아.
그렇게 일반적으로 많이 쓰세요.
아, 알겠습니다.
되셨나요 혹시?
네.
네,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